뭐? 이걸 브라운이 만들었다고?
이름을 사랑이라고 지었대, 그치? 브라운이랑 닮아서 마음에 드는지 요즘 어딜 가든 꼭 데리고 다니더라고.
아, 사랑이가 그렇게 마음에 들어?
아, 내 정신 좀 봐. 집에 도너츠가 있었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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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장실 갈 거니까 맡아달라고? 응? 아, 직접 만들었다니 보통 솜씨가 아닌걸. 와. 아. 에? 이? 이럴 수가. 아니, 난 그냥 혼자 만든 것 치고는 너무 훌륭해서 구경 좀 했을 뿐이야.
도너츠 먹자. 근데 브라운, 만약에 내가 사랑이를 확 그냥 망가뜨리면 어떻게 할 거야? <laughs> 브라운, 그건 좀 심하다. 농담이지? <laughs>
좀 심하긴 하다. <laughs> 진심은 아닐 거야. 잘 붙은 거겠지? 이크!
잠깐만.
얘들아, 안녕!
어?
나 요즘 요가 배우잖아.
요가?
효과 정말 끝내줘. 다 같이 밖으로 나가자. 내가 제대로 가르쳐줄게.
우와, 나 요가 배우고 싶어. 얘들아, 너희도 같이 하자.
요가 좋지. 하지 뭐, 하자고.
시작한다. 먼저 독수리 자세. 어? 브라운, 연어 인형을 들고 있으면 제대로 된 동작을 할 수 없어. 자, 얘들아, 날 보고 따라해.
이건 어떤 물건이든 잘 붙게 하는 슈퍼 울트라 접착제. 사랑이의 꼬리를 완벽하게 붙여주겠어. <laughs>
독수리 자세.
사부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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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부작.
다음은 낙타 자세. 음, 아, 다음은 코브라 자세.
다음은 비틀어 삼각 자세. 고개 돌리고
Oh my God!
마지막으로 숨을 깊이 들이마시고 내쉬며 마무리.
기분 정말 좋다. 어머, 문, 너 안 일어나?
이 자세 완전 내 스타일이라 계속하고 싶네.
요가의 매력에 푹 빠졌나 봐.
뭐 그런 것 같아. 신경 쓰지 말고 먼저 가.
요가를 하고 나니까 몸이 가뿐해졌지?
아, 다이어트에도 좋을 것 같아.
아, 아, 아.
오, 이런 것도 괜찮네.
방법이 없을까 생각해내야 해. 그래, 저 연어 인형은 브라운이 직접 만든 거였지. 곰탱이 브라운이 만들 수 있는 거라면 나도 얼마든지 만들 수 있을 거야. 똑같은 걸 만들어서 눈치 못 채게 바꾸면 돼. 아! 아싸! 예! 연어 인형 사랑이랑 브라운이랑 진짜 많이 닮았다. 사진 찍어도 될까? 갑작스런 질문입니다만 사랑이를 만든 과정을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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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어허, 어허, 어허. 산에 올라가서 질 좋은 점토를 채취한 다음 그것을 삼 일 내내 반죽해서 음, 그냥 접자.
아,
포기하긴 일러! 하면 된다는 말도 있잖아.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어온 그 말! 지금이 그걸 제대로 실천할 때라고!
뭐, 문, 괜찮니?
영화나 한 편 볼까?
영화? 어, 상영 시간이 다섯 시간?
어우, 좀 길긴 하지만 울고 웃고 가슴 찡한 게 완전 강추야, 강추. 단언컨대 후회 없는 선택일 거야.
와, 진짜 재밌겠다.
샤샤샤! 살금살금 살금. 자! 야! 자! 하! 화! 후아! 무조건 하면 된다! 하면 안 될 것이 없다! 불가능은 없어! 완성! 대체 넌 누구냐? 가버려!
와, 감동 대제곱이야. 어? 문, 너 많이 피곤해 보인다.
이, 이 영화에 너무 몰입했더니 좀...
정말 재밌고 감동적인 영화였어.
으! 으아! 유에프오다!
뭐? 어디 어디? 유에프오가 어딨어 어디?
<laughs> 비행기였네.
뭐야?
음.
참, 오늘은 쓰레기 분리수거하는 날이네. 브라운, 미안한데 나 좀 도와주라. 버릴 게 좀 많으니까 사랑이는 집에 두고 나가자. 너 없으면 어쩔 뻔했니?
찬스! 브라운이 돌아오기 전에 접착제로 꼬리를 감쪽같이 붙여놔야지. 히히. 네? 야! 어? 어, 연어 알? 대충 만들 것이지 웬 알까지!
브라운, 그렇게 서두를 것까진 없잖아.
으, 어쩜 좋아!
브라운, 정말 고마웠어.
우리 사랑이 추워서 덜덜 떠는 것 같아서 따뜻하게 양말 신겨놨어. 사랑아, 어때? 따뜻하지? 음, 따뜻하고 포근해. 양말 최고! 들켰나?
어,
눈치챈 거야? 어떻게 해서든 고쳐놔야 해.
어, 브라운 벌써 가려고?
에이.
사랑아, 양말은 벗어놓고 가야지.
어, 코니! 예고도 없이 갑자기 양말을 확 벗기면 사랑이가 깜짝 놀라잖아. 아우, 사랑아, 양말 벗자.
어?
우찌찌찌찌. 네, 알았어요. 자.
너 왜 그러냐?
사랑이랑 헤어질 생각을 하니까 너무 슬퍼. 브라운, 부탁이야. 너희 집까지 배웅하게 해주라. 아! 에이? 별이 반짝거리는 것 좀 봐, 사랑아! 내 입으로 이런 말 하긴 쑥스럽지만 재빨리 사랑이의 꼬리를 붙이는 내 모습을 보면 마치 달인이라도 된 것 같아.
안쓰럽군. 앞으로도 쭉,
저기 봐! 탁!
쭉쭉
어, 저기!
평생 사랑이만 쫓아다니며 떨어진 꼬리나 붙여주고 살아가는 인생이라면 탁!
그렇게 살긴 싫어. 이, 에? 나한테 주겠다고? 나랑 브라운이랑 우정의 증표로? 어, 어, 어. 아, 브라운 싫은 말이야. 아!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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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켜버렸다. 어, 에, 에. 에? 뭐야, 꼬리는 떨어지기 쉬우니까 조심하라고? 어, 어... 진작 말했으면 그 고생 안 했잖아.